안녕하세요. 라인 튜닝입니다. 이번에는 이게 말이 됩니까? 이 탄 두 번째 검정색 더 케이나인의 신형개조 사례를 들고 왔습니다. 멀리서 탁송으로 대구까지 보내주셨고요. 작업 소요기간은 일주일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차량이 도착하기 전 미리 고가의 부품들이 도착하고 검수하고 도색을 마쳤고요. 필요한 커넥터와 배선, 젠더들도 모두 만들어둔 뒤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차주님이 이미 휠 타이어는 이십이 년형으로 미리 교체해 두셨어요. 전조등 커넥터와 배선은 전혀 상이하기에 별도 자체 제작한 젠더를 통하여 배선 작업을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진행합니다. 각종 범퍼와 브라켓류, 커버류 하나도 맞는 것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바꿀 것, 안 바꿀 것 구분하여 시공이 진행되어야 하고요. 휠하우스 커버, 언더커버 등 부자재들도 모두 교체하여 단차 없는 시공을 만들어냅니다. 앞뒤 범퍼는 이미 도색을 마친 채 어느 정도 결합을 해두었고요. 차량 입고되면 센서들은 옮겨주고 재사용 부품들을 조립하여 장착하게 됩니다. 리어 쪽도 프론트 쪽과 동일하게 많은 부자재들을 교체하게 됩니다. 근데 해보면 리어가 일이 훨씬 많습니다. 허허허. 범퍼 브라켓, 머플러 등 맞는 건 하나도 없어요. 바꿔야 할 부품들은 안 바꾸게 되면 조립이 안 되거나 단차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돈이 많이 드는 시공이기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허허허. 프론트 범퍼도 하단 부품은 조립이 완료되었고요. 그릴과 센서 이식 작업이 진행됩니다. 리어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latch 자리가 맞지 않고 신형 부품이 호환되지 않기에 기존 원래 부품들을 자리 이식하여 장착하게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조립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리어 트렁크 열쇠 구멍이 사라지면서 강제로 열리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트렁크 강제 열림 와이어도 순정처럼 동일하게 설치해드렸고요. 이 모든 작업이 단번에 진행된 것 같지만 일주일 정도 걸린 시공기입니다. 전조등 젠더를 통하여 헤드램프 배선을 빠르게 변경합니다.
기존에 있는 배선은 바꿔주고 없는 배선들은 추가하여 새로운 기능이 모두 정상 작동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추가로 깔리는 배선들은 모두 주름관 처리하여 배선을 이 차 보호하고 깔끔하게 정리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마무리해주고요. 차량을 리프트에 올린 채 하체 작업도 진행하게 됩니다. 기존 전후방 센서들은 그대로 사용하고요. 검정색이라 별도의 도색 없이 기존 센서를 이식하게 됩니다. 가장 비싼 엘이디 헤드램프, 아우디 스타일이죠. 리어는 후진등과 번호판 등의 위치가 서로 바뀌기에 프론트 쪽보다 훨씬 많은 배선 개조가 필요합니다. 이제 슬슬 자태가 나오고 있네요. 허허허. 리어 쪽은 트렁크 내장재까지 모두 바꿔줘야 합니다. 당연히 합법적으로 구조 변경까지 완료하였고요. 모든 작업을 마치고 차량 전체 세차를 마치고 광택 작업 후 엠블럼과 레터링을 부착합니다. 이렇게 장착할 엠블럼과 레터링이 준비되었고요. 지급판을 이용하여 정확하게 정위치에 부착합니다. 이거 붙이는 것도 일이네요. 허허허. 이제는 surround view 보정 작업에 들어가고요. 전용 보정판을 깔고 보정 작업에 들어갑니다. 모든 보정과 세팅을 마치고 차량 전체 점검까지 마치면 요청해주신 시공이 모두 마무리됩니다. 길고 길었던 일주일간의 여정이 마무리되는 거죠. 이렇게 할 때는 힘들었지만 결과물을 보고 있으면 항상 흐뭇해집니다. 이 맛에 일하는 거죠. 허허허. Dynamic welcome ceremony와 깜빡이 기능, 그리고 비상등 시 일반 점등 기능 모두 순정 원래 그대로 작동하도록 시공되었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작동 상황 함께 보시죠.
리어 쪽의 세레머니는 더욱 간지납니다. 허허허. 생선뼈 스타일 테일 램프. 고양이가 좋아할 듯합니다. 허허허. 뒤쪽 테일 램프의 sequential, 순차점등 기능이 빠진 것은 조금 아쉽네요. 아마도 램프 디자인을 세로로 만들다 보니 그런 것 같고요. 그래도 점등되면 충분히 이쁩니다. 허허허. 바닥면을 훤히 비춰주는 후진 가이드램프도 뽀대납니다. 요즘은 후진 가이드램프 없는 차가 없더라고요. 세레머니 기능은 시동 on off 시에도 되도록 추가 기능 넣어드렸고요. 원래 리모컨으로 도어 잠금 해제 시에도 작동하도록 해드렸어요. 구형이 더 이쁜데 신형이 더 이쁜데 아무리 말씀해보셔도 자꾸 보다 보면 뭐든 결국 신형이 더 나아 보이고요. 디자인은 개인 취향 차이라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저희야 저희 취향대로 하는 것이 아닌 차주님이 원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는 것일 뿐이니깐요. 이상 더 케이나인의 이십이 년형 더 뉴 케이나인으로 신형개조 두 번째 사례였습니다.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것이 가장 정신건강에 좋으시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주세요. 악플도 대환영입니다. 허허허. 감사합니다. 라인 튜닝이었습니다. 허허허.